안녕하세요, 스키입니다. 오늘은 스틱 하나로 블랙헤드 묵은 각질을 all kill 해버리는 디옴의 머드 블랙헤드 클리어 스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제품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건 물방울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코의 굴곡진 부위에도 쉽게 사용이 가능해요. 노폐물 흡착력이 뛰어난 머드와 각질 제거에 효과적인 포도나무 열매 껍질 가루가 함유되어 있어요. 피부의 묵은 각질뿐만 아니라 피지, 노폐물도 효과적으로 케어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이번에는 제가 직접 사용해 볼게요. 이렇게 쭉쭉쭉쭉쭉 코에다가 이렇게 문질러주면 되는데 이게 삼각형이라서 코 요 볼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여기도 이렇게 오, 블랙헤드가 쏙쏙쏙 빠지는 느낌. 코끝에랑 콧등, 그리고 저는 이렇게 인중이랑 턱도 해줘요. 턱도 같이. 그리고 여기 이렇게 미간도, 여기도 블랙헤드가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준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물기가 묻을 수 있어서 한번 이렇게 휴지로 닦아줘요. 쭉 닦아줍니다. 그러면 다시 세안을 한번 해볼게요. 코가 맨질맨질해진 느낌. 이렇게 하면 엄청 개운해요. 세안을 다 마치고 뚜껑을 이렇게 머드 머드.